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병원에 왔는데요. 저번에 건강검진을 받았었는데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방간이 있다고 합니다. 전문의와 상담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참고로 오늘은 브이로그는 아닙니다. 짧게 끝낼게요. 병원에 들어갑니다. 피 뽑고 한 시간 기다려서 진료를 받았습니다. 먹는 거 반으로 줄이고 두 달 뒤에 다시 오라고 하네요. 약도 처방받았습니다. 와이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잠깐 볼일 보고 온다고 했는데 두 시간째 안 오네요. 걸어가려고 밖에 나갔다가 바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날씨가 미쳤습니다. 너무 더워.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날씨가 아닙니다. 와이프가 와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먹는 것을 반으로 줄이려고 합니다. 먹는 낙으로 살았는데 조금 서글퍼졌습니다. 하지만 그건 그거고 차에 타서 밖을 보다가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오늘 올릴 영상의 주제가 예전에 입원했던 적이 한번 있거든요. 오늘은 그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영상 일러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조금 심플하게 하고 썰 간단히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영상 일러시 먼저 갈게요. 오늘은 변신 한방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나 만약에 영변 하나 나오면 이거 팔십 만들면 전설 도전 할 수 있잖아요. 제발. 썬더! 오! 대포로주! 제발! 그렇지! 아니, 왜 계속 가? 왜냐면 나 대포로주는 있었거든요. 나 대포로주인 줄 알았어 지금. 그래서 대포로주는 있으니까 이거 팔십 만들면 바로 전설도전인데 이건 진짜 뼈아프다. 이거는 제가 기간 내에 다이아 모아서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지금 물건 올려놓은 게 좀 있거든요. 이거 팔리면은 제가 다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건 딱 한 번만 돌릴게요. 아, 나 대포로준 줄 알았는데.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 건강검진을 다녀왔는데요. 생각보다 집에 오는 시간이 늦어졌습니다. 와이프랑 여기저기 좀 들려야 될 때가 있어가지고 일을 좀 보고 오느라고 시간이 좀 많이 늦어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막 없이 편집 없이 그냥 통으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제가 자막을 안 넣은 적이 없거든요. 오늘 하루만 이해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자막을 넣고 편집을 하다 보면 시간에 못 맞출 것 같아서 좀 후달립니다. 편집 없이 한 번만 가도록 할게요. 이해해주세요.
오늘 병원에 앉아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예전에 입원했을 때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아파 본 적이 그렇게 없거든요. 그런데 병원에 입원했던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일본에서 입원을 했었어요. 사 년 전으로 기억하는데 어느 날이었어요. 출근을 딱 했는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진짜 막 뱃속에서 누가 막 펀치로 막 때리는 느낌이야. 위에서 이렇게 막 칼로 쑤시는 느낌. 그래서 현장으로 가기 전에 미리 말을 했습니다. 나 오늘 아파서 아무래도 못 가겠다고. 그랬더니 병원 가서 내일 나올 수 있는지랑 확인하고 연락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다시 동네로 돌아왔는데, 아니 동네에 딱 오니까 갑자기 안 아파. 그래서 나는 안심했어요. 내가 일을 그렇게 하기 싫었구나. 이게 마음의 병이었구나 생각이 들어서 그대로 아침밥을 사 먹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아침밥을 맛있게 먹고 딱 나왔는데 조금 이렇게 걸었는데 갑자기 여기가 또 아픈 거야. 이건 뭔가 잘못됐다. 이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와이프한테 전화를 했어요. 나 좀 데리러 오라고. 나 지금 죽을 것 같다고. 그래서 와이프가 오기로 했고 나는 너무 아파가지고 땅바닥에 길에 이렇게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이 생리현상 있잖아요. 방귀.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계속 나와. 원래 사람이 좀 참을 순 있잖아? 이게 참고 안 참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나옵니다. 갑자기. 그래서 뭔가 크게 잘못됐구나를 그때 느꼈어요. 아무튼 그렇게 길에 쪼그려 앉아서 뿡뿡거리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툭툭 쳐요. 그래서 뒤를 딱 돌아봤더니 중학생 두 명이서 남학생 두 명. 괜찮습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일본어로 다이조부 데스까? 저 일본어로 처음 말해봤는데 일본어로 말해달라고 한 적이 있는데 말을 안 합니다. 왜 안 하냐면 제 일본어가 조금 여성스럽다고 해야 되나? 톤이? 이게 왜 그러냐면 일본어를 처음 배운 사람이 마유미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도 계속 친구들한테 일본어를 배웠는데 그게 대부분 여자애들이었어요. 그리고 가장 길게 일본어를 가르친 사람이 제 와이프죠. 그러다 보니까 말투가 좀 굉장히 여성스러운 말투로 배웠습니다. 실제로 일본어 남성이 말투가 굉장히 거칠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그 스즈란 나오는 영화 이름 뭐지? 크, 크로우즈. 크로우즈 생각하면 됩니다. 실제로 말투가 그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저는 현장 일을 하니까 좀 거친 사나이들 사이에서 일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처음에 말투가 여성스럽다고 이런 말을 엄청 많이 들었어. 그래서 이게 약간 위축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본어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한국 사람 만나도 일본어 자체를 안 해요, 그냥. 그래서 이제 아, 갑자기 이 얘기가 왜 나왔지?
아무튼 <laughs> 죄송합니다. 말이 샜는데 이 얘기가 왜 나왔죠? 아무튼 그렇게 쪼그려 앉아 있었는데요. 그 남학생 두 명이 괜찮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나는 괜찮으니까 가도 된다. 사람이 오기로 했다. 말을 했어요. 그런데 걔네 둘이 안 가는 거야. 뒤에서 이렇게 가만히 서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그러냐 그랬더니 혹시 모르니까 사람이 올 때까지 같이 있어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마음이 너무 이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음료수라도 하나 사주고 싶어서 아파 죽겠지만 일어섰어. 일어섰어. 일어서는데 갑자기 뿡 하고 나온 거야. 아니, 나 그 순간 너무 당황해가지고 입이 안 다물어지더라고요. 아, 진짜 <laughs> 너무 쪽팔려가지고 걔네들도 웃어야 될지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막. 그러다가 내가 미안하다 그랬더니 그때서야 이제 조금 분위기 풀어지면서 웃더라고요. 아무튼 이 차 저 차에서 또 얘기가 샜는데 와이프가 왔습니다. 와이프가 와서 저를 데리고 갔어요. 차에 태워서 가는데 아니 이게 조절이 안 돼요. 와이프랑 뭐 방구는 튼 사이니까 이렇게 조금씩 끼는데 와이프가 정도껏 끼라고 한마디 하더라고. 웃으면서 농담으로. 농담으로 했는데 조금 상처받았다는 거. 아, 자꾸 말이 새는데요. 죄송합니다. 병원에 가서 응급실로 갔습니다. 너무 아팠거든요. 지금은 제가 웃으면서 말하지만 그 당시에 그 고통은 처음 느껴보는 고통이었어요. 그래서 응급실에 아이고 나 죽네 하면서 누워있는데 뭐 다 찍더라고요. 이것저것 다 찍더니 응급실 그 선생님이 오더니 입원 준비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난 뭔가 순간 깜짝 놀랐어. 크게 잘못됐구나. 그래서 이거 무슨 병인가요? 막 물어봤더니 그런 건 아니고 자세한 건 내과 쪽 사람이 와서 설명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라 말하더라고요. 와이프는 바로 내 짐 챙기러 집으로 갔고 저는 이렇게 혼자 누워 있었는데 선생님이 오더라고요. 와서 말을 하는데 사람의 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장이 원래 이렇게 곧바르잖아. 내 장 상태가 어땠냐면 이렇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물이 여기에 막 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아픈 거라고. 여기가 이렇게 다 아픈 거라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게 장에 구멍이 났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한 삼, 사일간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되고 병원에서 그거 맞으면서 누워만 있어라. 움직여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갑작스럽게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입원 예상 기간이 원래는 삼 주일이었어요. 삼 주일. 누워서 있는데 삼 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여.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먹이더라.
미치는 줄 알았어 진짜 그때. 그리고 삼 일 만에 이제 밥을 딱 주는데 제가 사진도 준비했습니다. 그때 조금 찍었던 사진이 있거든요. 그때 처음에 줬던 밥이 이겁니다. 여기 내 이름 나오네. 이름만 지울게요. <laughs> 어, 이름 나와버렸어. 처음에 밥을 이걸 딱 주더라고. 삼 일째. 처음에 나는 이 밥을 딱 봤을 때 아니 뭐 이런 쓰레기를 주나 이런 생각을 했어. 그런데 딱 한 숟갈 먹는 순간 띠용, 너무 맛있는 거야. 삼 일을 굶어서 그런지 아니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밥이 없어. 죽을 정말 싫어하거든요 제가. 그러다가 일주일 정도 되었을 때 의사 선생님이 거의 다 낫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낫다. 그리고 이제 밥도 좀 맛있게 먹어도 된다. 식단도 바꿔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오는 밥이 이제 이런 식으로 좀 푸짐하게 나오더라고. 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사람이 진짜 먹는 게 최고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제가 원래 이거 소바라고 그러죠. 소바. 소바 절대 안 먹거든요. 진짜 싫어해요. 아, 또 말이 셀 뻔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 나 진짜 나는 만약에 생방송 같은 거 하면은 못할 것 같아. 말이 너무 샌다 옆으로. 아무튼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 진짜. 아, 어디까지 얘기했지? 아, 아무튼 이렇게 밥도 맛있고 이제 몸도 안 아파. 이러다 보니까 시련이 찾아와. 무슨 시련이 찾아와? 심심해요. 이제 유튜브 같은 거 보면 되는데 귀에 이어폰을 계속 꽂고 있잖아요. 귀에서 이제 피가 나올 지경이야. <laughs> 진짜. 아, 이어폰을 끼면 아 소리가 바로 나와. 이제 이것도 끼기도 싫고 너무 심심해서 물어봤어요. 밖에 나가도 되냐고. 그랬더니 거의 다 낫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산책 라이프가 시작되는데 내가 너무 오랫동안 돌아다니니까 간호사가 전화해서 막 뭐라 그러는 거야. 돌아다녀도 된다는 뜻이 그 뜻이 아니라고. 그래서 시무룩하고 침대에 이렇게 앉아있는데 많이 심심하시냐고 묻더라고요. 내가 많이 심심하다 그랬더니 그러면 목욕탕이라도 가보시는 건 어때요? 그러는 겁니다. 아니 샤워실이 있어가지고 샤워실 계속 이용하고 있었다 말을 했거든요. 그때 샤워실이 아니고 목욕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후로. 오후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있냐 그랬더니 맨 위층에 있대. 그래서 딱 위층에 올라갔는데 내 눈앞에 이 광경이 펼쳐지는 거야. 아니 이게 있어 이게. 그래서 난 순간 어? 설마 하고 딱 들어갔는데 진짜 목욕탕처럼 타올도 있고 바구니도 있고 실내가 다 이렇게 돼 있어. 내가 진짜 목욕탕인가? 하고 문을 딱 열었는데 진짜 목욕탕이야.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황당했어 진짜. 물도 뜨끈뜨끈합니다 진짜. 그때부터 이제 목욕탕 생활이 시작됐죠. 하루에 목욕탕을 네 번씩은 갔던 것 같아. 아침 먹고 가고, 진료받고 가고, 점심 먹고 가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또 가고. 그리고 여기가 밖에 야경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통유리야, 통유리. 밖에 야경이 쫙 보이는데 그 야경이 진짜 일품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것은 그 야경 사진을 잃어버렸어요. 컴퓨터에서 파일 옮기다가 얼로 샜나봐. 야경이 정말 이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제 병원이 아니고 온천 생활이 시작된 거죠. 근데 이제 십사 일쯤 됐을 때 퇴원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너무 빨리 났대. 자기는 삼 주일 예상했는데 일주일 만에 이게 다 메워지고 너무 건강해지니까 더 이상 있을 필요가 없다. 이거 보험사에서 의심받을 수도 있다고 얘기해가지고 퇴원했습니다. 그 <laughs> 아, 아, 이거 그냥 편집 없이 진짜 올릴 거거든요. 말을 너무 막 하는 것 같아서 아, 편집할까? 이게 저의 입원했던 썰인데 별 내용이 없죠. 제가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갔던 병원이 제가 입원했던 병원이에요. 병원이 이사 갔어요. 이사. 새로 지은 병원인데 이사 간 거예요. 원래 굉장히 낡았거든요. 방금 대충 보여드려서 눈치채셨겠지만 굉장히 낡은 병원이었는데 그 병원이 이사를 갔어요. 엄청 뭐라 그래야 돼? 삐까번쩍해졌더라고요. 오늘 갔는데. 갑자기 이 얘기는 왜 나왔지? <laughs> 더 실수하기 전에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정말 편집 없이 그냥 올릴 거라서 좀 쓸데없는 이야기가 많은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좀 편집 없이 올려서 성의가 없어서 죄송합니다. 벌써 저녁 아홉 시가 다 돼가네요. 후딱 올리고 내일부터는 집에 앉아서 가만히 편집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